공무원이 되기 위해 많은 것을 참으며 공부했습니다. 임용된 지 이 년째 되던 해 동주민센터에서 민원을 보고 있을 때였습니다. 평소 큰소리치고 트집 잡기로 악명 높은 할아버지가 동주민센터에 온 날이었어요. 다짜고짜 공무원이 일을 제대로 안 해서 그렇다고 몹시 역정을 내셨습니다.
아이, 민증 새로 신청한 지 삼 일이나 됐는데 아직도 안 나왔단 말이야.
동료는 계속해서 안내하다 지쳤고 타깃은 옆자리에 앉은 저에게로 옮겨졌습니다.
일을 제대로 안 하니까 십 일이나 걸리는 거 아니야?
저는 민증 발급 절차를 다시 안내해드리는 수밖에 없었죠. 그러자 민원인은 갑자기 민원대 들어오는 곳으로 돌아 들어오더니 제 옆 동료의 등짝을 때렸고
에이, 너는 내 세금 받아먹고 이런 식으로 일하냐?
옆자리에 앉은 저에게 뺨을 때렸습니다.
너도 똑같아!
팀장님께서 나와 겨우 민원인을 말려 상황을 수습하고 저희에게 참고 이해하라고 하셨습니다. 폭행을 당했는데 과연 이게 적절한 조치였을까요? 지금 생각해보니 그 상황에 저희는 폭행당한 것을 어떤 기관에 어떻게 조치를 요구해야 하는지 몰랐고 제대로 된 매뉴얼조차 없어 당사자가 참고 견뎌야만 했습니다. 공무원도 소중한 누군가의 가족입니다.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세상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.